네, 안녕하세요. 누리주방입니다. 자, 누리주방의 창고를 보시면 굉장히 많은 박스가 사라진 걸 볼 수 있는데요. 네, 박스가 이렇게 다 더 보시면 텅텅 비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누리주방의 신품은 거의 다 판매가 완료됐고 몇 가지 주력 상품만 좀 남았고 거의 다 판매가 됐습니다. 물건을 마감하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테이블이랑 이런 부분도 지금 많이 판매됐지만 이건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남은 의자들이고, 특히 비올레 3종이 블랙, 브라운, 카키가 가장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남았고, 이게 합쳐서 한 200개 남짓 남았고, 그리고는 보조 스툴, 스칼렛 스툴 이런 종류 좀 남았고요. 가장 많이 남은 종류는 이렇게 비올렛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고 의자 32개 정도 있는 거, 철제 의자고요. 그래서 이 정도 있고, 나머지는 이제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중고 가지고 있는 것들 이렇게 좀 있고요. 이런 부분이 많지는 않다 보니까 오시기 전에 꼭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하신다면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리주방이 지금까지 가구 전문으로 1000평 매장으로 가구를 굉장히 싸고 해외 직송으로 싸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은 물량을 받아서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좋은 좋은 물량을 판매하고 이렇게 하는 구조를 했지만, 더 이상 여기서 영업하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이 왔습니다. 바로 여기가 그 뉴스에서 나왔던 광명 뭐 그런 쪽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산업단지로 재개발되면서, 재개발이 맞는 용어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되면서 여기를 지금 비워줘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장님하고 사모님이 다른 곳으로 옮기는 거를 상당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옮길 수 있는 곳을 잘 못 찾아서 이제 누리주방은 여기서 이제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 많은 고민을 하고 내린 결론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세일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좀 큰 폭으로 세일하고 새로운 물건을 받겠다고 했던 그런 마음도 더 이상은 이제 힘들어진 상황이어가지고 일단은 가진 물량을 소진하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앞으로 6월, 길어야 6월 중순에서 말 물량이 거의 소진되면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누리주방은 갑부주방이라는 곳으로 물건을 이체하고 갑부주방에서 모든 가구를 판매하게 되겠네요. 이제부터는요. 그래서 갑부주방으로 연락을 주시면 인터넷에 갑부주방이라 검색을 해보시면 갑부주방이 나오는데요. 갑부주방으로 중고 의자, 중고 테이블부터 시작해서 각종 가구에 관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까지 누리주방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하시는 사업 모두 잘 되셔서 저희는 마무리되지만 사업하신 모든 분들은 지금 갑부주방으로 넘어가는 것처럼 모두가 갑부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봅니다. 지금까지 누리주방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하시는 사업 정말 대박 나셔서 좋은 일로 인사드렸으면, 이야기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누리주방 지금까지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